You've got the most beautiful diamond eyes I've ever.
자, 휴림로봇이 오늘 장중에 강한 상승을 보이다가 거의 하한가 근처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거래량이 많이 터지면서 장대음봉이 나왔기 때문에 좀 걱정하시는 주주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어, 이번 영상에서는 이 종목 현재 손실 중이신 분들은 이제 추가 대응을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또 매도는 어디서 하시면 되는지 관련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아직은 크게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이 종목의 지금까지 추세를 한번 보면 여기 보이시는 파란 색깔 선을 지속적으로 이제 타고 가죠. 그리고 여기서도 이제 파란 색깔 선 부근에서 반등이 나왔고 일봉상 십일선인데 보통 급등을 하는 종목들은 타고 가는 이동평균선이 있습니다. 그런데 휴림로봇은 그게 십일선이고 이동평균선과 이격도가 많이 벌어졌을 때 이격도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옆으로 횡보 기간을 거치면서 이동평균선을 당겨 올리는 거죠. 이런 방법이 있고, 또 하나는 밑으로 가격 조정을 주면서 주가를 이동평균선 쪽으로 당기는 방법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상황인데, 여러분 오늘의 움직임은 일단 지켜줘야 되는 구간은 확실하게 지켜줬습니다. 이 십일선을 이탈하지 않은 상황으로 끝이 났고, 이 하한가까지 갔었지만 결국에 마지막에 이 저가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살짝 밑꼬리를 단 모습, 그리고 주가가 하락을 할 때 특별한 악재가 없이 빠진 모습이기 때문에 오늘의 움직임은 장 막판에 수급이 어느 정도 빠졌고 주가가 하락을 보여주니까 그로 인한 고가에 매수한 사람들이 공포에 의한 투매 물량까지 나오면서 좀 과매도가 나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보셔야 될 건 뭐냐면, 이 종목만 하락을 했으면 아 뭔가 우리가 모르는 악재가 있나 보다 라는 생각으로 걱정을 하실 수도 있는 부분인데, 오늘 장 막판의 움직임을 보면 어때요? 휴림로봇만 빠진 게 아니라 뭐 현대무벡스, 유진로봇, 뭐 우리기술, 그리고 뭐 센서뷰, 이런 최근에 강했던 종목들이 같이 하락을 보여준 상황이기 때문에 말씀드린 대로 오늘의 움직임은 뭐 종목에 악재가 있거나 뭐 상승이 끝났거나 이런 게 아니라 장 막판에 수급이 좀 빠졌고 그로 인해 하락이 나오니까 윗구간에 매수한 사람들도 불안해서 이제 같이 매도를 하는 이 투매까지 같이 나오면서 주가가 큰 폭으로 빠졌다라고 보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 이 로봇 섹터가 끝난 게 아니죠. 지속적으로 이슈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또 일론 머스크도 오늘 로봇 관련 발표를 하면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 시장에서도 이 로봇 관련 섹터가 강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뭐 상승이 여기서 끝난다, 추세가 꺾이고 조정이 나올 거다라는 건 말도 안 되는 얘기다라고 보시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윗구간에 매수하셔서 손실 중이신 분들도 지금 구간에서 추가 대응을 통해서 이제 목표가 설정만 잘하시면 오히려 큰 수익 챙겨 나오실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부터는 이 종목 손실 중이신 분들은 추가 대응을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또 목표가는 어디까지 보시면 되는지 관련해서 말씀을 좀 드릴 건데, 그 전에 저희 채널에는 구독자분들을 위한 혜택이 하나 있습니다. 그 내용 짧게 말씀드리고 바로 이어서 이번 영상에서 사실 가장 중요한 내용이죠. 추가 대응 방법과 목표가 관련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우리 구독자분들께 월요일날 상한가 갈 만한 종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주식가이드는 오직 우리 구독자분들의 수익만을 위해서 무료 채널방을 하나 운영하고 있습니다. 벌써 이천사백 명 넘게 들어와 계시죠? 이 채널방에서는 매일 아침 아홉 시 장 시작 전에 그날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딱 세 개의 종목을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오늘 추천드린 종목들 중에서도 상한가가 터져 나왔기 때문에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 또 원금 회복하셔야 되는 분들은 꼭 참여하셔서 월요일부터는 도움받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텔레그램은 조작 안 되는 거 아시죠? 실제로 오늘 날짜를 이렇게 클릭해서 추천드렸던 내역을 한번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오늘도 마찬가지로 아홉 시 장 시작 전에 세 개의 종목을 올려드렸고요. 첫 번째로 추천드렸던 슈프리마는 아침에 현대차 로봇 관련 이슈가 있었죠. 그래서 매도는 이십 퍼센트 위에서 자율적으로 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슈프리마 오늘 상한가 마감을 했기 때문에 아침에 채널방 확인하시고 매수하셨던 분들은 모두 이십 퍼센트 위에서 큰 수익 챙겨 나오실 수가 있었겠다, 그쵸? 그리고 두 번째로 추천드렸던 에스오에스랩은 현대차 로보틱스랩에 라이다 공급 관련 이슈가 있었고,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매도는 이십 퍼센트 위에서 자율적으로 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습니다. 에스오에스랩은 오늘 윗꼬리가 달리긴 했지만 장중에 상한가까지 상승이 나와줬기 때문에 이 종목도 무리 없이 이십 퍼센트 위에서 매도를 하고 나오실 수가 있었겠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추천드렸던 다날은 오늘 아침부터 이 스테이블코인 제도와 관련된 이슈가 굉장히 많이 나왔었고, 마찬가지로 매도는 이십 퍼센트 위에서 자율적으로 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다날도 오늘 상한가 마감을 했네요. 여러분 어때요? 제가 오늘 추천드린 종목들이 모두 상한가까지 급등이 나오는 말도 안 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아침에 채널방 확인하시고 종목당 백만 원씩만 매수했다라고 하셔도 모두 팔십만 원이 넘는 큰 수익을 챙겨 나오실 수가 있었겠죠. 또 오늘 추천드린 종목만 이렇게 급등이 나온 게 아니라 우리 구독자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제가 이번 주에 추천드린 종목들이 매일같이 급등이 터져나와 주면서 이번 주 내내 정말 큰 수익 보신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라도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서 아직 참여하지 않으신 분들은 오늘 꼭 참여하셔서 월요일부터는 같이 상한가 갈 만한 종목 잡아보실 수 있길 바라고요. 또 채널방에서는 이렇게 단타 종목만 드리는 게 아니라 올 한 해 열 배 이상 급등이 예상되는 대박주까지 같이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 종목도 꼭 확인해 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채널방에 입장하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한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댓글란에 한번 가보시면 제가 채널방 입장 신청 링크를 하나 달아놨습니다. 링크 클릭하시고 오 초면 입장 신청 가능하시니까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참여해 주실 수 있길 바라고요. 또 구독자 전용 채널방이다 보니까 입장하시는데 다른 조건도 없고 돈은 여러분들께서 주신다고 하셔도 절대 받고 있지 않지만 그래도 입장해 주시기 전에 제 채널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모두 링크 확인하셨죠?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은 꼭 참여하셔서 월요일부터는 도움받아가실 수 있길 바라고요. 자, 지금 휴림로봇의 추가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손실폭이 크신 분들은 기준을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금 가격에서부터 갭상승으로 시작했던 날의 시가 부근 있죠? 만 사천이백 원 라인대에서부터 이날의 종가 부근 만 이천팔백십 원 라인대까지 지금 가격에서부터 이제 열어두고 분할 매수를 하시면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번 하락으로 십일선을 크게 이탈하는 추가적인 조정이 많이 나오진 않을 것으로 보여지긴 하지만, 그래도 오늘 거래가 좀 많이 터졌기 때문에 장 막판에 대응하지 못했던 사람들이 월요일에 장 초반에 매도세가 좀 더 나올 수 있겠다라는 점을 감안을 해서 추가 대응은 말씀드린 이 가격에서 최대한으로 하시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나서 보실 수 있는 단기적인 목표가는 일단은 오늘의 고점을 보셔야 됩니다. 이만 육천육백 원. 왜냐하면 오늘 말씀드린 대로 거래가 많이 터졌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가 많이 터지고 나서 윗꼬리가 달리고 장대음봉이 나왔기 때문에 오늘은 어떤 흐름을 보여준 거예요? 마지막에 하한가 근처에서 매수한 사람들을 제외하고 구십구 퍼센트 오늘 매수한 사람들은 다 손실 중이기 때문에 주가가 상승이 나오다가도 어떻게 되겠어요? 이 매도세로 인해서 윗꼬리가 달릴 가능성이 높겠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의 이 매물대를 어느 정도 소화하는 과정이 필요하고, 이게 한 번에 바로 주가를 회복하는 모습을 기대하기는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일 차 목표가는 오늘의 고점인 이만 육천육백 원으로 보시되, 혹시라도 이 상승 과정에서 추가적인 호재가 또 나오거나 불발 악재 같은 변수가 발생했을 경우에는 또 상황이 바뀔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최대한 빠르게 추가 대응 영상을 찍어 올려드릴 테니까 우리 주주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제 채널 구독해 놓으셨다가 추가 대응 영상 올라오면 빠르게 확인하시고 잘 대응하셔서 모두 이 종목으로 큰 수익 챙겨 나오실 수 있길 바랍니다.